소띠 여러분, 지금 하늘의 별이 행운을 속삭입니다. 2025년 5월 31일 을사년 임오월 경자일은 임의 물 기운과 자의 생기가 어우러져 금전운이 솟구칩니다. 임오월 햇살은 꿈을 키우고 맑은 물 기운은 재물을 풍요롭게 합니다. 로또 1174회차는 여러분이 행운의 주인공이 될 기회입니다. 대박 기운이 여러분을 감싸니 마음을 열고 복을 맞이하세요. 지난 1173회차의 기쁨처럼 이번엔 여러분 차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행운을 더하고 댓글에 소망을 적어 기원 올리세요. 이제 경자일 오행에 맞춘 소띠의 금전운 숫자를 공개합니다. 첫째, 1을 고르십시오. 이 숫자는 토와 수의 조화를 이루어 재물이 고루 흐르도록 돕습니다. 지지 있는 에너지가 안정적인 재정 기반을 마련해줍니다. 꾸준함과 확장의 의미가 어우러져 작은 투자도 크게 성장하도록 이끌어줍니다. 오늘의 맑은 기운을 더욱 견고하게 지켜줍니다. 둘째, 10을 고르십시오. 이 숫자는 새로운 시작과 기반 강화를 상징하여 재정적 전환점을 마련해줍니다. 금생수의 순환이 원활해져 수익 흐름이 끊기지 않게 합니다. 소띠의 인내심과 맞물려 장기적 성장을 돕습니다. 도전 정신을 고양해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이끌어줍니다. 셋째, 18을 고르십시오. 이 숫자는 강한 에너지가 수의 흐름을 돕는 힘을 제공해줍니다. 물 기운이 토를 적절히 머금어 넘치지 않도록 조절해줍니다. 민첩함과 안정감이 결합해 정확한 판단을 돕습니다. 오늘 같은 날에 즉각적인 재물 기회를 포착하게 합니다. 넷째, 26을 고르십시오. 이 숫자는 균형과 성장을 상징하여 재물 흐름을 확장시킵니다. 소띠의 끈기와 어우러져 꾸준한 수익을 쌓아줍니다. 물기운이 토의 기반을 튼튼히 지켜줍니다. 오늘의 에너지를 장기간 이어가도록 돕습니다. 다섯째, 33을 고르십시오. 이 숫자는 안정된 반복과 지속성을 의미해 소띠의 특징을 극대화해줍니다. 재정적 안정감을 높여주어 무리 없는 투자 결정을 돕습니다. 맑은 기운을 이어가며 작은 수익이 모여 큰 성과로 발전하도록 이끌어줍니다. 꾸준한 행운을 이어가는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여섯째, 37을 고르십시오. 이 숫자는 확장의 의미가 강해 오늘의 기운을 크게 불러 모아줍니다. 소띠의 인내를 돕는 안정감을 주어 과감한 결정을 뒷받침해줍니다. 물 흐름이 토를 거쳐 더욱 순조롭게 이어지도록 합니다. 재정적 전환점이 될 수 있는 강력한 기운을 전달합니다. 일곱째, 44를 고르십시오. 이 숫자는 두 겹이 안정과 지속성을 상징하여 재물 흐름이 멈추지 않도록 합니다. 소띠의 꾸준함을 배가시켜 낮은 리스크로 높은 기회를 잡게 합니다. 오늘의 맑은 에너지를 장기적인 성과로 연결해줍니다. 토의 기운이 물에 잘 섞여 균형 잡힌 재정운을 만들어줍니다.
다음으로 제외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3을 제외하십시오. 이 숫자는 지나친 분산 기운을 일으켜 집중을 흐릴 수 있습니다. 작은 기회들이 흩어져 큰 성과로 이어지기 어렵습니다. 오늘의 맑은 흐름을 방해해 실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가 분산되어 투자 결정이 흔들릴 우려가 있습니다. 둘째, 9를 제외하십시오. 이 숫자는 과도한 성취 욕구로 균형을 잃을 수 있습니다. 맑은 물 기운을 지나치게 흔들어 안정성을 해칩니다. 급변하는 상황을 불러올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소띠의 꾸준함과 상반되어 불안정한 흐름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셋째, 15를 제외하십시오. 이 숫자는 불안정한 변화 기운을 담고 있어 오늘의 안정된 에너지를 흐트릴 수 있습니다. 물 기운이 토를 넘어 강하게 흘러 균형을 잃을 수 있습니다. 재정 판단이 예민해져 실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소띠의 특성과 맞지 않아 불리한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넷째, 21을 제외하십시오. 이 숫자는 조화와 협력 기운이 오히려 분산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오늘처럼 맑은 기운에는 단일 에너지가 더 유리합니다. 지나친 조화가 집중력을 분산시켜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에너지가 흩어져 작은 흐름도 잡기 어려워집니다. 다섯째, 30을 제외하십시오. 이 숫자는 물 흐름이 토를 지나 다시 물로 흘러 불안정한 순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재물 흐름이 끊겼다가 다시 이어지는 과정에서 기회를 놓치게 합니다. 오늘의 맑은 기운을 방해함으로 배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띠의 꾸준함을 해치는 불필요한 변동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소띠 여러분, 다음으로 로또 당첨 시 반드시 지켜야 할 점들을 하나씩 짚어볼게요. 첫째, 당첨 사실을 철저히 비밀로 하십시오. 여러분, 로또 당첨은 정말 축하할 일이지만 이 기쁜 소식을 함부로 퍼뜨리면 곤란할 수 있어요. 가족이나 정말 가까운 몇 명과만 공유하세요. SNS에 올리거나 동네방네 소문내는 건 절대 금물. 왜냐? 갑작스럽게 돈이 생겼다는 소식이 퍼지면 좋지 않은 의도를 가진 사람들이 접근할 가능성이 높아지거든요. 조용히 차분히 행운을 품에 안으세요. 둘째, 전문가를 빠르게 고용하십시오. 로또 당첨금은 큰 돈이죠. 이 돈을 잘 관리하려면 전문가의 도움이 필수예요. 재무설계사, 세무사, 변호사를 찾아 상담하세요. 특히 세금 문제. 당첨금에도 세금이 붙는데 나라마다 규정이 다르니 전문가와 꼼꼼히 따져보세요. 또 장기적인 투자 계획도 세워야 해요. 전문가 없이 무작정 움직였다간 돈이 눈 녹듯 사라질 수도 있답니다. 셋째, 당첨금을 절대 한꺼번에 쓰지 마십시오. 당첨되면 뭐 하고 싶으신가요? 외제차? 명품? 여행? 꿈꿔왔던 것들 이해해요. 하지만 잠깐 충동적으로 큰 돈을 쓰면 나중에 후회할 수 있어요. 당첨금의 일부만 즐기고 나머지는 저축이나 투자로 미래를 준비하세요. 예를 들어 10%는 나를 위한 선물, 30%는 빚 갚기, 60%는 투자와 저축. 이런 식으로 계획 세우는 거 추천드릴게요. 넷째, 빚부터 정리하십시오.
혹시 카드 빚, 대출 이런 것들 있으신가요? 당첨금 들어왔다고 바로 쇼핑부터 가지 말고 고금리 대출이나 신용카드 빚부터 갚으세요. 빚이 있으면 마음이 무거워요. 그 부담을 덜어내고 나면 진짜 자유로운 마음으로 새 시작을 할 수 있답니다. 빚 없는 삶 상상만 해도 가볍죠? 다섯째, 기부와 선행으로 행운을 나누십시오. 여러분, 행운은 나누면 더 커진다고 하죠. 당첨금의 일부를 기부하거나 주변에 도움을 주세요. 예를 들어 지역사회에 작은 도움을 주거나 어려운 이웃을 위해 쓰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 돈도 돈이지만 마음의 풍요를 느끼게 해주거든요. 진짜 부자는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에요. 여섯째, 일상을 갑작스럽게 바꾸지 마십시오. 갑자기 큰 돈이 생겼다고 직장 그만두고 생활을 180도 바꾸는 건 위험해요. 왜냐? 익숙하지 않은 변화는 스트레스를 줄 수 있거든요. 지금의 루틴을 유지하면서 조금씩 삶의 질을 높이는 방향으로 가세요. 예를 들어 더 좋은 집으로 이사하거나 취미 생활을 업그레이드하는 식으로요. 천천히 꾸준히 행복을 쌓아가세요. 일곱째, 사기와 유혹을 철저히 경계하십시오. 로또 당첨되면 갑자기 연락 오는 사람들 많아져요. 이거 투자하면 대박! 이런 제안 조심하세요. 특히 잘 모르는 사람의 투자 제안이나 사업 이야기는 100% 의심부터 하세요. 당첨금을 지키는 건 여러분 몫이에요. 믿을 만한 전문가와만 상의하고 꼼꼼히 따져보세요. 여덟째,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십시오. 큰 돈은 기쁨도 주지만 때론 걱정도 가져올 수 있어요. 당첨 후 갑작스러운 변화에 휘둘리지 말고 차분히 중심을 잡으세요. 명상, 산책, 가족과의 시간으로 마음을 다스리세요. 돈은 도구일 뿐 진짜 행복은 여러분의 마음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마지막으로 꿈을 잊지 마십시오. 로또 당첨은 단순히 돈이 아니라 여러분의 꿈을 이루는 기회예요. 평소 하고 싶었던 일, 이루고 싶었던 목표, 다시 꺼내보세요. 그게 여행이든 새로운 도전이든 가족과의 행복한 시간이든 당첨금을 통해 꿈에 한 발짝 다가가세요. 여러분의 행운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새 삶의 시작이에요. 소띠 여러분, 저의 로또 계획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빚부터 깨끗이 갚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카드빚이나 대출 있으신가요? 저도 만약 로또에 당첨된다면 제일 먼저 할 일은 모든 빚을 정리하는 거예요. 고금리 대출, 신용카드 잔액, 뭐든 남김없이 싹 갚아버릴 겁니다. 빚이 없어야 마음이 가볍잖아요. 빚 없는 삶 상상만 해도 자유롭지 않나요? 이걸로 재정 부담을 덜고 진짜 새 출발을 할 수 있을 거예요. 둘째, 가족들을 위해 아낌없이 쓰겠습니다. 가족은 제게 가장 소중한 존재죠. 로또 당첨되면 부모님께 멋진 여행을 선물하고 싶어요. 평소 힘들게 사시면서 절 위해 희생하신 시간들 조금이라도 보답하고 싶거든요. 동생이나 형제자매가 있다면 그들의 꿈도 지원할 거예요.
예를 들어 공부하고 싶어하는 동생 학비를 지원하거나 사업 시작하고 싶어하는 형에게 약간의 자금을 줄 수도 있죠. 가족이 행복해야 저도 진짜 행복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은 가족과 뭘 하고 싶으신가요? 셋째, 은행과 주식으로 현금 흐름을 만들겠습니다. 당첨금은 그냥 두는 게 아니라 똑똑하게 굴려야죠. 저는 당첨금의 큰 부분을 은행 예금이나 안정적인 주식, ETF 같은 데 투자할 계획이에요. 목표는 이자나 배당금으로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 매달 이자만으로 생활비를 충당할 수 있다면 얼마나 여유로울까요? 돈이 돈을 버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매일매일이 더 풍요로워질 거예요. 물론 전문 재무설계사와 상의해서 리스크는 최소화할 겁니다. 넷째, 원금은 절대 건드리지 않겠습니다. 이건 정말 중요해요. 당첨금이 크든 작든 원금은 무조건 보존할 거예요. 원금을 지키면 그 돈이 계속해서 이자를 낳고 제 재정 안전망이 되어줄 거예요. 충동적으로 큰 돈을 쓰거나 위험한 투자에 뛰어드는 건 절대 금물. 원금을 지키는 게 장기적인 부의 비결이죠. 여러분도 혹시 당첨되면 원금 보존 꼭 기억하세요. 다섯째, 상가나 아파트 투자는 하지 않겠습니다. 부동산 투자는 많은 분들이 꿈꾸는 일이지만 저는 이건 좀 신중히 생각해 봤어요. 상가나 아파트를 사서 세입자를 들이는 건 생각보다 관리도 힘들고 스트레스도 많아요. 세입자와의 문제, 건물 유지비, 세금, 이런저런 골치 아픈 일들이 생길 수 있죠. 저는 부동산보다는 더 유동적이고 관리 쉬운 투자 방식을 선호해요. 예를 들어 주식이나 채권처럼 시장에서 쉽게 사고 팔 수 있는 자산이 더 편하지 않을까요? 부동산 투자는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여섯째, 나를 위한 작은 사치를 즐기겠습니다. 그래도 로또 당첨됐는데 나를 위한 선물 하나쯤은 괜찮죠? 저는 평소 꿈꿔왔던 해외여행을 떠나고 싶어요. 예를 들어 하와이 바다에서 여유롭게 수영하거나 유럽의 작은 마을에서 커피 한 잔 마시며 힐링하는 거요. 하지만 이건 당첨금의 아주 작은 부분만 쓸 거예요. 10% 정도? 나머지는 앞서 말한 대로 투자와 가족을 위해 아낄 거예요. 여러분은 당첨되면 어떤 사치를 즐기고 싶으신가요? 자, 소띠 여러분, 로또 1174회차로 대박의 꿈을 잡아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행운을 더하고 댓글에 소망을 적어 하늘에 빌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큰 기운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